다 같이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사월 팔일 우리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욥기서 삼십사 장 십 절입니다. 욥기서 삼십사 장 십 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누가 살아야 합니까? 입니다. 누가 살아야 합니까? 욥기서 삼십사 장 십 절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아멘. 어, 우리는 어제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죠. 기억나십니까? 이기적인 신앙인의 신앙을, 신앙에서 벗어나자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하면서도 이기적일 수 있다, 자기중심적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떻게 살아야 그 이기적인 신앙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 쉽지 않은 이야기고 참 어려운 이야기고 영원한 모든 인류가 가지고 있는 숙제입니다. 사실 이기적인 것이 나쁜 것은 아니죠. 내가 살려고 하는 것, 내가 이걸 극복하려고 하는 것, 이게 없이 다 완전히 남을 의지하고 남이 해주기를 바라는 것도 사실은 그것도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기본적인 욕구들이 지나치고 그것이 중심이 될 때 우리의 삶이 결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뭔가 자꾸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자꾸 고난이 닥치게 되고 그리고 우리 앞길이 불투명해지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그런 마음들을 바꾸라고 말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엘리후가 욥에게 권면합니다. 아니, 모든 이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총명한 자들은 모든 사람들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좀 아, 지혜 있는 자들, 삼십사 장 이 절에 지혜 있는 자들 또는 지식 있는 자들아. 그래서 좀 안다라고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들어야 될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기적인 삶에서 벗어나려면 그러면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건 아니냐. 이기적인 말의 반대말이 이타적이잖아요. 남을 위하고 남을 중심적으로 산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 내가 이기적인 삶을 벗어나려면, 벗어나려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타적인, 정말 남을 위해서 정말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어떤 마음들이냐? 모성애. 모성애만큼 정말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죽이면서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 세상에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사실은 모성애도 또 다른 이름의 이기적인 마음이더라고요. 그렇죠? 내 자식, 그렇죠? 내가 네, 하는 마음. 그래서 그 이기적인 마음을 벗어나려면 이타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모두가, 우리 모두가 다 살아요. 이런 말 있잖아요. 내로남불. 내로남불. 무슨 뜻일까요? 어디 한자 성어 같은데 한자 성어는 결코 아니고요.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고 이게 다 이기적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내 자식 사랑하는 것은 끔찍하지만 남의 자식은 내 자식 사랑하기 위해서 남의 자식은 안 사랑해요. 안 해요. 그래서 하나님 중심적이 돼야 돼요. 그러면 내 자식이나 남의 자식이나 우리나라 사람이나 그 나라 사람이나 모두가 살아요. 그래서 엘리후가 우리 이 욥과 우리들에게 주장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을 중심에 두어야 됩니다. 그래서 말이 바뀌어요. 자, 욥은 너는 말하기를 오 절에 보세요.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육 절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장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라고 말했잖아요. 그래서 구 절에 이 사람들이 이런 우리 모두가 말하기를 어떻게 말하느냐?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나님이 주어가 아니라 목적이 되고 내가 주어가 돼요. 즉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욥이, 아니, 욥에게 엘리후가 권면하는 것은 뭐냐? 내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하다. 그래서 주어가 하나님으로 바뀌게 됩니다. 십 절 보세요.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십이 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자, 뭐가 바뀌었느냐? 관점이 바뀌었어요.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신앙하는 게 아니, 신앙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믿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적으로 삶을 살아가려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잘 분석해 보면, 아니, 분석도 할 거 없어요. 잘 들어보면, 아, 이 사람이 하나님 중심적이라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는데 그 비결이 뭐냐? 말하는 걸 들어보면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누가 왔어요? 교회, 내가 교회에 왔어요? 아니면 하나님이 나에게 교회로 인도하셨어요? 교회에 내가 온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보내셨습니까? 첫 번째예요? 두 번째예요?
맞아요.
두 번째.
두 번째.
똑같은 말이에요, 사실은. 근데 자기 중심적인 건 뭐예요? 내가 교회에 온 거예요. 근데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면 어떤 거냐? 하나님의 나를 이곳으로 불러주셨어요.
아멘.
제가 선택해서 아, 내가 우리 저기 세운교회 내가 가야겠다 하고 내가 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곳으로 나를 인도해 주셨어요. 내가 우리 세운교회를 선택할 때 중앙교회에서 나 이리로 갈 거야 라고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곳으로 보내주셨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밥을 먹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음식을 주셔서 내가 먹을 수 있게 하셨다. 내가 내 아들을 낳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들을 나에게 주셨다. 이게 하나님 중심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고가 바뀌게 되면 완전히 세상이 달라 보이게 됩니다. 삶이 가치가 달라지게 되고 삶의 색깔이 달라지게 됩니다. 모든 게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인식의 전환이고 가치관의 변화고 그리고 주권의 변화입니다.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적으로 변한다는 거예요. 또 말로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가치관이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만 바꾸지 말고 내 삶이 바뀌어야 돼요. 오늘 날씨가 좋다? 이게 아니죠. 오늘 하나님께서 좋은 날씨를 주셨다. 아, 내가 아, 고난받았다? 내가 이런 피해를 받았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고난을 주셨다. 내 중심이 아니라 나에게서부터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어떤 그 프로를 보니까 그 왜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혼한 부부가 서로 이렇게 나중에 만나가지고 이렇게 뭐 같은 집에서 자면서 이렇게 이박 삼일 자면서 이렇게 대화하는 그런 프로가 있어요. 어, 그래서 심심해서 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보게 됐어요. 보게 됐어요. 근데 어떤 친구인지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처음 본 사람인데 하여튼 젊은 친구들이에요. 아, 근데 결혼해서 뭐더라? 삼 개월 동안 살고 삼 개월 후에 이혼을 했나 그래요. 그래서 참 희한하다. 그래서 둘이 만났어요. 만났어요. 몇 년 만에 만난 거예요. 근데 둘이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옛날 지난날의 감정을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한참 얘기하다가 잠시 정적이 딱 흐르면서 생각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뭐냐? 서로 막 얘기할 때는 아, 나가, 나 그때 너무 힘들었다. 어, 나 애기 낳는데 그때 왜, 어? 그때 해줘야 되지 않느냐. 그 남자는 또, 아, 나도 힘들었다. 막 서로 막 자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한참 얘기하다가 정적이 흐르면서 그 사회자가 그런 멘트를 하는 거예요. 아, 자기만 힘들었, 자기만 힘든 게 아니라 상대방이 저렇게 힘들었구나를 새롭게 깨닫는 시간인 것 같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자기중심적으로 사는지. 그래서 나를, 나, 내 모습을 진짜로 발견하려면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게 바로 말씀의, 말씀이 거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떤 모습인지를 제대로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수많은 신앙의 위인들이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적으로 삶을 전환시켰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사도 바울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이 사셔야 돼요. 할렐루야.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고요. 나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사실 때 나 이기적인 신앙에서 탈출하고 하나님 사랑과 은혜 안에 날마다 거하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쉽지 않지만 노력해서 같이 하나님 중심으로 다 같이 합력하여 선을 이룩하는 하나님의 백성, 주님의 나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저희들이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 엘리후가 욥에게 권면했던 것처럼 저희들이 이기적인 나의 신앙의 모습에서 벗어나 하나님 중심적인 참 신앙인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바꿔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니 하나님을 내 인생에 앞세우고 주님을 따라가는 십자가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나라를 기억해 주셔서 아직도 많은 혼란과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또 보궐선거가 뭐 끝나서 또 이제 마음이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임을 온 세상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모두가 다 힘을 합해서 이제 코로나를 이기게 하시고 경제적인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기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으로 보내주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주장해 주셔서 오늘도 내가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사시고 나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거룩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아버지, 저희들을 아버지 주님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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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주의 말씀을 주시고 오늘 말씀 깨달아 주시고 하나님 주시옵소서. 세상에 하나님 주님 하나님 하나님 지키신 사랑 주의 아버지 하시는 하나님 신실하게 지키고 더러우시고 하나님 주님 아버지 아버지 세상에 하나님 주의 아버지 사랑하시고 우리가 아버지 성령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지키시게 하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성령 아버지 아버지 앞에 말씀을 주님 하나님 아버지 주의 하나님.